오늘 나는솔로 9기 옥순은 인스타그램을 살렸다가 사과문을 추가 수정해서 다시 올렸죠. 이런 와중에 한 네티즌이 이런 글을 올렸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제가 영상으로도 올렸지만 9기 옥순이 추가적으로 쓴 내용을 보면 광고 모델로서 광고 촬영에 임해주는 분들이 최고의 결과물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으며 광고 촬영의 특성상 모든 메뉴를 시식하기 어렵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경솔한 발언에 대해 사과를 한 상황이죠. 결국 이러한 추측글이 올라왔습니다. 오해할까봐 글 쓴다고 운 띄우고 한다는 말이 모든 사람이 다 아는 광고 찍을 때 여러 번 촬영하기에 다 못 먹는데 이거를 제3자 입장에서 마치 처음 들었다는 듯이 썼다. 광고회사에서 아주 오래 일했던 사람이 말이지 이걸 오해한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 9기 옥순도 잘 알고 이건 분명히 어떤 의도를 가지고 썼다 밖에는 볼 수가 없다. 미래의 증거로 쓰려고 하는 글로 밖에는 안 보인다. 뭘 그렇게 걱정을 해서 저런 워딩까지 쓰면서 추가 글을 올렸을까 라고 하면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현재 댓글 반응은 저게 자백이어서 그래. 사실상 허위사실 유포 인정한 자백글이었음. 명예훼손은 제3자도 고발 가능하고 솔직히 악플 고소당하면 그 사람도 조선족 주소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경찰서에서 바로 고발 가능. 저건 본인이 자백까지 한 상태에서 빼박 바로 처벌. 본인도 찜찜하니 수정한 거지.
자기 합리화 글이잖아. 다 뱉는 거 이야기했으니 자긴 잘못 없다. 그런 의도 같음.
이거 같네.
솔직히 악플은 판사가 대부분 무죄 주거나 끽해야 재수없으면 벌금 몇십인데 저건 라방에서 본인이 다수를 상대로 허위사실 유포한 거라 겁나 큰 죄다. 저거 고발하면 합의하자고 할걸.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